오늘은 3인칭 범죄 액션 어드벤처 게임 마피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게임의 가장 어려운 모드인 클래식 모드로 1930년대 미국 금주령 당시로 돌아가 평범한 택시기사에서 시작하여 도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피아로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주인공인 제가 동네에 새롭게 부임한 경찰을 만나 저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는 걸로 시작되었는데요. 8년 전 평범한 택시 기사였던 저는 여느 때처럼 저녁 손님이 생기길 기다리던 중 갑자기 상대 조직 세력에게 쫓겨 도망치던 마피아 2명을 손님으로 태우게 되었습니다.
It was at the end of one of those shifts that I first met Paulie and Sam.
상대 조직원들이 끊임없이 총을 쏘며 택시를 쫓아오는 바람에 당장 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최선을 다해 녀석들을 떨쳐내야 했고, 다행히 능숙한 운전 실력 덕분에 따라오던 놈들을 따돌리고 손님의 아지트인 목적지에 도착했죠. 그리고 녀석들은 오늘 일을 비밀로 하는 대신 택시비 및 수리비라며 돈봉투를 하나 건네줬어요.
Compensation for your services. Any damage to your car?
녀석들이 건넨 돈봉투는 제법 두둑했지만 그렇다고 목숨을 걸면서까지 돈을 벌고 싶지는 않아서 녀석들과 두 번 다신 엮이고 싶지 않았죠.
Enough to fix the cab. Nearly enough to buy a new one. I thought about what Sam said about work. I wasn't interested.
그래서 다시 본업으로 돌아와 아침부터 교회에 가는 아주머니를 태우기도 하고 미술관에 가려는 신사를 태우기도 했는데, 그 과정에서 라디오를 끄는 법이나 제한 속도를 풀고 운전하는 법 등을 알려주고 또 제한 시간 안에 목적지에 도착하는 미션까지 주는 것으로 보아 운전하는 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튜토리얼 같았습니다.
Always taking some time out.
근데 이게 반드시 필요했던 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 진짜 운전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손님들을 모시며 운전 튜토리얼을 하던 중 금주령 중임에도 술에 취한 손님을 한 명 태우게 되었고, 제가 손님이 술 마신 걸 비밀로 해주는 보답으로 손님은 근처에 사촌이 하는 카페가 있는데 자신의 이름을 대면 잘해줄 거라고 가보라고 했습니다. 마침 아침부터 운행하느라 피곤했던 저는 손님을 내려주자마자 카페로 가서 커피 한잔하는 여유를 가지기로 했어요. 그때 갑자기 어제 제가 따돌렸던 상대 조직 세력들이 제 차를 알아보고는 차만 부수는 게 아니라 저까지 부수기 시작. 이에 녀석들로부터 도망치는 장면을 시작으로 달리는 법, 높은 곳을 오르거나 담을 넘는 법 등의 튜토리얼이 시작됐습니다. 잠시 후 녀석들에게 붙잡히지 않고 어제 태웠던 마피아들의 아지트에 도착. 그러자 어제 손님들이었던 친구들이 저를 도와주었고, 다행히 살아남은 저는 이곳 두목인 살리에리라는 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는 자신들 때문에 저와 택시가 공격받은 것에 대해 책임을 느낀다며 돈을 건네려 했지만, 저는 오히려 돈은 필요 없고 저를 공격한 녀석들에게 복수를 하고 싶다고 했죠. 저를 공격했던 녀석들은 살리에리와 라이벌인 모렐로라는 자의 부하들이었는데, 살리에리는 모렐로에게 자신의 사람들을 건들면 어찌 되는지 경고도 할 겸 해서 조직원 폴리에게 제가 복수하는 걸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폴리는 일단 복수를 하려면 장비가 필요할 테니 조직에서 각종 무기를 정비하고 제공해주는 빈센조부터 만나자고 했죠.
빈센조로부터 모렐로 조직원들의 차량을 부술 야구방망이와 화염병 몇 개를 제공받은 후 조직의 차량 정비공 랄프로부터 목적지까지 타고 갈 차량까지 제공받아서 복수를 위해 모렐로 아지트로 출발. 잠시 후 모렐로의 아지트인 바에 도착한 우리는 녀석들의 차고로 몰래 잠입하여 입구 경비를 제압하고 본격적으로 차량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소리를 듣고 적들이 뛰쳐나오길래 지난번 제가 당했던 것처럼 야구빠따로 후들겨 패줬어요. 마지막으로 화염병으로 남아있던 차량들을 모두 파괴시킨 후 녀석들이 더 몰려오기 전에 거기 있던 차량 하나를 훔쳐서 탈출. 근데 하필 폭발 소리를 듣고 신고받은 경찰들이 출동하는 바람에 경찰들이 따라붙게 되었지만 아까 운전 튜토리얼을 좀 했던 덕에 이제 운전에 익숙해져 경찰들을 간단히 따돌린 후 아지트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간 폴리는 살리에리에게 제가 일을 곧잘 해냈다면서 저를 칭찬했고, 이에 살리에리는 저에게 자신의 조직에 들어올 것을 제안했습니다.
He's not going to be able to think straight for weeks. And Sam are very proud of you. But you need to understand we have a few rules on here, so you listen.
녀석들에게 복수할 때 나름 기분이 좋았던 저는 이를 받아들였고, 그렇게 저는 조직의 막내로 들어가 마피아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Welcome to the family.
마피아 생활 초반에는 그저 조직이 밀거래하는 술을 트럭에 싣거나 간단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업무의 대부분이라 여기서 일해도 죽을 일은 없겠다 싶었지만 이런 착각은 돌아온 조직의 수급날을
I got to thinking, maybe Ralph and Salieri's crew wasn't gonna get me clipped. But I don't know. Just a handful of stops today.
Bill at the motel was a little short last night.
기점으로 싹 사라지게 됐습니다.
To understand that they provide a valuable service.
항상 아지트에서만 일하던 저는 전직 택시 기사였던 짬밥 덕에 앞으로 샘과 폴리가 수금을 하러 갈 때 운전기사 역할을 맡게 되었고, 그렇게 처음으로 수금 업무를 떠난 날부터 하필 상대 조직이 우리 구역을 빼앗기 위해 매복하고 있던 탓에 폴리는 총에 맞았고 샘은 인질로 잡혀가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They need to look at you. They need to believe you'll protect them. Tell Salieri from here on out this place is ours. Capiche? And don't come back, or you'll end up in worse shape than your...
다행히 임무 출발 전에 빈센조로부터 리볼버를 하나 받아뒀던 저는 총격전 끝에 녀석들을 처치하고 샘을 구하는 데 성공했어요.
Really went to work on you, buddy.
부상당한 샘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얍실하게 숨어있던 한 놈이 우리가 수금해야 할 돈을 들고 도망가더라고요. 이에 샘과 폴리는 상처가 깊은 것 같음에도 자기들은 신경 쓰지 말고 돈부터 챙겨오라고 했습니다. 결국 차를 몰고 도망가는 녀석을 추적하자 갑자기 놈들의 동료들이 합류해서 저를 공격하는 바람에 혼자 운전도 하고 총도 쏴야 하는 정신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침착하게 총으로 적들 차량을 하나씩 제낀 후 마침내 돈을 들고 도망갔던 녀석의 차량까지 따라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저는 샘이나 폴리처럼 보스에게 인정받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죠.
That was when I saw the cost. What it meant to be on the inside.
그 사건 이후로 2년이 흐른 어느 날, 보스는 저에게
Tommy, thanks for getting down here so quickly.
Sure thing, boss. What do you need?
이번에 열리는 레이싱 대회에서 자신과 모렐로가
You know, there's a race coming up.
Oh, yeah.
각자 다른 선수에게 큰 돈을 걸었는데 여기 마을 사람들도
Paulie and Sam have some money on the local.
Mikey Dunn.
자신을 따라 같은 선수에게
That's the guy.
He's a good kid, but a bit of a scrapper.
큰 돈을 건 상황이라 이번 레이싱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며 모렐로가 베팅한 선수의 차량을 좀 망가뜨리고 오라고 지시했어요.
Not too smart with his money. A few years ago, Mikey, that's the ticket, Tommy. Ralph knows a guard at the track. You go down there tonight?
보스의 돈도 중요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건 돈도 꽤 많아서 이걸 지켜주기 위해 상대 선수 차량의 엔진을 살짝 고장내 놓기로 했죠.
그리고 다음날 대망의 레이싱 대회가 열렸고 좋은 구경을 준비하고 있던 저는 갑자기 보스의 오른팔이자 조직의 회계를 담당하고 있는 프랭크에게 불려갔는데요.
His two sons, they're close. Got a bit of a situation. Is the boss okay? Oh yeah, it's nothing like that.
그는 우리 쪽 선수가 전날 모렐로의 부하들에게 당해 경기에 출전할 수 없게 됐으니 조직에서 그나마 운전을 제일 잘하는 제가 레이싱에 대신 참가하라고 하더라고요.
Mikey Dunn, our driver. Some of Morello's guys roughed him up pretty good last night. Broke his arm, broke his jaw, sent him to the hospital. Jesus. Yeah, tough luck for Mikey.
근데 문제는 마을 사람들과 보스의 돈을 지켜내기 위해선 레이싱에서 1등을 해야 한다는 것.
Anyway, you're going to race for him. Wait, what? Frank, Tom.
보통 이런 레이싱 미션은 다른 차량들보다 제 차량이 기본적으로 속도가 빠르거나 혹은 웬만하면 1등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기 때문에 일단 큰 걱정 없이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레이스가 시작되자 어제 제가 엔진을 고장낸 상대 선수는 바로 탈락해버리길래 우승 후보가 탈락했으니 나머지는 허접이겠지 싶어서 안심하고 레이스를 이어가려 했지만 이 게임은 난도가 높을수록 차량 조작이 어려워지는 페널티가 있었고, 게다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제 차량이 오히려 다른 차량보다 기본 속도가 느린 데다 경쟁자들의 인공지능도 높아서 운전을 엄청 잘하더라고요. 아니 안 그래도 제 출발선이 제일 뒤에 있어서 앞에 달리는 모든 경쟁자들을 제껴야 하는 상황인데 녀석들 인공지능이 높아서 막 추월하려고 하면 저를 건드려서 방해까지 하니까 1등은 진짜 어림도 없어 보였어요. 그래도 설마 1등 못했다고 스토리 진행 안 되겠나 싶어서 완주만 하자는 생각으로 14등으로 결승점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걸? 예상과 달리 게임은 1등을 요구했고 순간 도대체 어떻게 1등을 하란 건가 싶어 스팀 평가를 찾아보니까 다들 저처럼 여기서 엄청 고통받았나 보더라고요. 여기 구간만 잠깐 난이도를 낮춰볼까 생각도 했지만 자존심 때문에 꾸역꾸역 몇 시간 동안 재도전하여 결국 1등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덕에 마을에서는 한바탕 잔치가 열렸고 금주령이 무색하게 모두 술 한잔씩 걸치면서 돈을 따게 해준 저에게 감사를 표했어요. 이 일로 저는 보스에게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마을에서도 최고의 레이서로
I just got lucky, so.
Well, I had my money on the other guy.
유명세까지 얻었죠. 그러자 조직의 아지트인 레스토랑에서 일하던 루이지는 저를 사위로 점찍었는지 자신의 딸인 사라를 집까지 데려다 주길 부탁했는데요.
My daughter. Sarah, leaving here to me. This is a pack of boys, and they just she's
요새 들어 집 근처에 불량배들이 자꾸 사라에게 들이댄다며 사라를 안전하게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습니다.
No problem, Luigi.
사라 역시 레이싱에서 제가 승리하는 모습을 보곤 저를 마음에 품고 있었는지 자신의 아버지가 만든 이 시간을 흔쾌히
I can get my coat.
I'll wait for you outside.
받아들이더라고요.
Don't get flowers?
그렇게 데이트 아닌 데이트를 하며 사라를 집에 데려다 주자 역시 불량배들이 사라에게 들이대기 시작했는데요. 뭔가 고전 영화에나 나올 법한 진부한 설정이었지만 마침 녀석들이 모렐로 부하들이길래 그 자리에서 바로 참교육 해줬습니다.
We going to have trouble here?
다만 그 과정에서 약간의 부상을 입어서 사라는 상처를 치료해주겠다는 핑계로 저를 집안으로 들였어요.
You're bleeding. Come on. Well, you gonna come in and take a load off or what?
그렇게 사라의 flirting에 넘어간 저는 사라와 그날부터 1일이 되었습니다.
다음날 모렐로 부하들이 사라에게 찝적댔다는 소식을 들은 보스는 사라는 어릴 때부터 아지트에서 아버지를 도와 일을 해오던 아이였기에 자신에겐 딸 같은 아이라며 크게 화를 냈습니다.
Our business is protection. But who's going to pay up when they learn we can't even protect one of our own? Do not allow mad dogs to run wild in our neighborhood.
그리고는 어제 그 불량배들을 찾아 단단히 혼을 내주고 오라고 했어요.
You got it, boss. They won't.
그래서 곧장 빈센조에게로 가 연장을 챙긴 후 녀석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
Thanks, man. He's the guy from the other night. We got.
근데 하필 이놈들이 차를 몰고 도망가는 바람에 이번에도 차량 추격전이 펼쳐졌습니다.
Oh, come here!
하지만 이내 이놈들이 운전이 미숙했는지 철근 구조물에 차를 들이받길래 폴리와 저는 마무리를 지으러 갔죠. 다음날 아지트에서 보스를 기다리던 중 보스는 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처치한 녀석 중 머리를 쏜 녀석은 시의원의 아들이고 가슴팍을 쏜 녀석은 극적으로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알려줬는데요.
Afford this life no more. Just get set is over. Corpse's name is Girotti. You recognize him? Sure. That's one of the punks we ran out of the neighborhood. Now we
폴리가 가슴팍에 총을 쏜 녀석은 총알이 모자라서 머리를 못 쐈는데 그게 화근이 되어버렸습니다.
Somehow. This one, he was dead when we got there.
이 사건으로 시의원 길로틴은 모렐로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버렸어요.
You gonna tell me he was the president's nephew or something? Two in the head, Paulie.
그래도 아직까지 우리가 죽였다는 심증만 있을 뿐 물증은 없기 때문에 보스는 유일한 목격자인 살아남은 녀석을 마무리할 계획을 알려주었습니다.
If you're gonna do a job, do it right. He made it? Yes. He spent the weekends at Mary's, but he pulled through. Can he point a finger at either of you?
그러면서 저에겐 우리 조직을 배신하고 모렐로와 거래를 트려는 호텔을 폭파시키고 특히 거기서 우리 정보를 빼돌리는 미셸이란 여자를 제거하란 임무를, 그리고 샘에겐 제가 호텔을 폭파시켜 시선을 끄는 동안 시의원 아들의 장례식에 참석하여 유일한 목격자를 마무리하는 임무를 주었죠.
You'll remind him of his obligations? Yes. Then blow the place up. What? Morello wants to take businesses away from us? He'll inherit crazy. The blast will be big enough to give me cover. Yeah. But be smart. Only take a shot if you know you won't get made. Tommy, one more thing.
그래서 빈센조에게 폭탄을 받아 챙긴 후 샘과 함께 차를 타고 목적지로 출발하려 하자 샘은 아까 보스가 죽이라고 한 미셸이란 매춘부는 살려달라고 부탁했는데요.
Go Brescia. Got a new IRS. It's about the girl. Michelle? Right. You don't have to rub her out.
알고 보니 미셸이 빼돌린 우리 쪽 정보는 그녀와 잠자리를 자주 가지던 샘이 떠벌리다가 알게 된 거였더라고요.
Just make her disappear. You know her? Yeah. I've been with her a few times. She's a good egg, Tom.
그동안 샘과 일하면서 쌓은 정도 있으니까 일단 샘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약속하고 샘은 장례식장에 내려준 후 저는 곧장 호텔로 이동.
Just maybe not so bright. She doesn't deserve to get plunged. Good luck. You too.
호텔에 도착해보니 여긴 숙박보다 주로 매춘이 이루어지는 호텔이었는데 방에 들어가 보니 취향이 독특한 놈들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먼저 샘이 부탁한 대로 미셸이란 여자부터 찾아 다시는 조직에 관해 떠들지 못하도록 겁만 줘서 살려보내주고 이어서 우리를 배신하려던 매니저는 제거해버렸습니다.
Do you understand?
그러자 모렐로 부하들이 급하게 속옷 차림으로 방에서 뛰쳐나와 저를 처치하려 들었지만 가지고 있던 총으로 녀석들을 간단히 처치 후 마지막으로 보스가 시킨 대로 매니저의 사무실로 이동하여 폭탄을 설치하고 폭파시켜 버렸어요. 그러자 폭파 소리를 듣고 출동한 경찰들이 저를 포위하기 시작. 어쩔 수 없이 살아남기 위해 경찰들을 처치하며 건물 옥상을 이동하던 저는 하필이면 장례식이 치러지고 있던 교회에 도착했고 또 하필이면 제 얼굴을 알고 있던 목격자가 저를 발견하는 바람에 신성한 교회에서 총격전을 벌이고 말았어요. 결국 장례식에 참석한 모렐로 부하들을 대부분 처치하고 나니까 뒤늦게서야 도착한 샘은 놈들이 자기를 알아보는 바람에 따돌리느라 늦었다며 뒤늦게 목격자를 처치해버렸습니다. 이후 경찰들이 교회에 들이닥쳐서 우리는 급한 대로 장례식 차량을 타고 도망갔고 골목골목 배치된 경찰들을 피해 운전하여 마침내 탈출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렇게 임무를 마친 우리는 어차피 거기 있던 적들을 모두 처치하는 바람에 목격자라곤 신부님뿐이라서 신부님에겐 이미 충분히 알아듣도록 겁을 주고 왔으니 한동안 경찰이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지내기로 했죠.
We didn't tell them the gunman who did this had East Coast accents. Must have been from out of town. About that. Just don't think about it. Best lesson I could ever teach. I want you to help Sam and Paulie with the shipment we've got coming in tonight.
그로부터 1년 후 어느 날 보스의 오른팔 프랭크는 보스가 캐나다 쪽 조직과 거래하여 버려진 농장에서 술을 받아오기로 했으니 폴리와 같이 트럭을 몰고 농장으로 가 물건을 받아오라고 지시했습니다.
Good stuff. Straight from Canada. Where do you need me? Sam's going to meet our friends from the north at the farm outside of town. Paulie will oversee the trucks bringing the shipment into the city, but I want you to go with him.
그러면서 샘은 이미 농장에서 캐나다 직원들과 이야기 나누고 있을 테니 농장에서 합류하라고 했죠.
Be an extra pair of eyes. Make sure. Damn it.
그리하여 폴리와 같이 농장으로 향했지만 이상하리만큼 농장은 조용했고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우리는 각자 흩어져 농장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Sam should be waiting here, but I don't see him. Just in case Frank was right. I'm gonna go grab that boy, get him sorted out. But
그러다 물건을 운반하려고 준비하고 있던 조직원이 죽어있는 걸 발견. 이내 총을 든 무리가 나타나서는 저를 포위하길래 가지고 있는 샷건으로 적들을 모두 처치하고 나니 녀석들이 경찰이었더라고요.
drop your weapon. You first. We don't have time. Get over here! You cops, Tommy?
아마도 모렐로에게 매수당한 경찰처럼 보였는데 녀석들은 단순한 경찰이 아니라 국경 순찰대였습니다.
Well, how would I know? They didn't show a badge.
국경 순찰대가 도대체 여길 왜 왔는지는 농장 안쪽까지 있는 녀석들을 처치하고서야 알게 됐는데요. 녀석들의 시체에는 오늘 우리가 여기서 거래할 거란 정보가 담긴 문서가 하나 있었고 이를 통해 조직 내부에 배신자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죠. 그 말인즉슨 여기 있던 샘이 위험에 빠진 거니까 서둘러 샘을 찾던 우리는 홀로 녀석들에게 대항하다가 총상을 입은 샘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내 조직원들과 함께 적들을 모두 처치 후 부상당한 샘을 트럭에 싣고 이 함정에서 빠져나가려 했지만 국경 순찰대는 장갑차까지 동원해 우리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이에 맞서 토미건과 화염병으로 녀석들을 떨쳐낸 덕에 우리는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다만 시간이 늦어 병원은 갈 수 없어서 곧장 의사 집으로 향하여 도움을 요청했죠. 이후 폴리는 샘의 곁을 지키기로 하고 저는 우리가 타고 온 트럭을 창고에 숨기기로 결정. 트럭을 숨긴 후 마음이 싱숭생숭해진 저는 곧장 사라의 집으로 가 죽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사라와 결혼하기 위해 그 자리에서 청혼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저의 상처를 본 사라는 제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청혼을 수락했어요. 며칠 후 보스는 저를 불러 조직 내 배신자가 바로 자신의 오른팔 프랭크였단 사실을 알려주었고 그가 조직의 장부를 들고 가족과 함께 연락 두절된 채 사라졌으니 놈을 찾아 장부부터 회수하고 조용히 마무리까지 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Be looking to Morello for a loose Frank wasn't around, so I went to the safe to get the accounting. To see who's getting cents on the dollar, and every dime we've paid out, it's all logged in our books. Frank
그래서 일단 차이나타운으로 이동하여 정보원을 통해 프랭크가 모렐로와 시의원의 도움을 받아 FBI에게 조직의 장부를 넘겨주는 대가로 가족과 함께 안전하게 여기를 벗어나게 해주는 거래를 했단 사실을 알게 됐어요. 거기다 프랭크의 수행원에 관한 정보도 얻어 마침 프랭크가 공항으로 출발하는 걸 목격해서 그를 미행할 수 있었죠. 공항은 모렐로 부하들과 경찰들로 가득했지만 녀석들의 눈을 최대한 피해서 몰래 프랭크가 타는 비행기 선착장에 도착한 저는 드디어 프랭크를 마주하게 됐습니다.
Don sent me. I figured as much.
사연을 들어보니 프랭크는 모렐로로부터 가족의 목숨을 볼모로 협박을 받고 있었고 이 사실을 보스에게 알려봤자 적대 세력으로부터 언제 테러를 당할지 모르는 불안함은 여전하고 또 조직의 가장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자신을 보스가 항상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볼 것이 뻔했기에 이제 이 바닥 생활도 지쳐서 떠나고 싶었나 보더라고요.
Go on, March. Alice. Get aboard. Frank, you're coming with us. Not right now. Just get bundled in. Tommy and I, we have some serious business to discuss. But Frank... Get on the plane, March. For Alice. For me. Get on the goddamn plane, please.
그 마음이 이해가 가기도 하고 또 유독 저를 아꼈던 프랭크였기에 저는 장부만 챙겨서 프랭크와 가족들은 살려보내주기로 했습니다.
You take the ladies wherever they want to go.
이후 프랭크가 죽은 걸로 보고받은 살리에리는 비록 배신자지만 어릴 때부터 친구였던 프랭크의 장례식을 치루어 주었고 보스의 오른팔이었던 프랭크가 조직에서 사라지자 경쟁자 모렐로는 도시의 주류 사업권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장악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Sergio, when I just came back, there was that's all.
그렇게 양조직 간의 균형이 완전히 깨지던 무렵 갑자기 금주령이 해제되면서 상황은 반전되었는데요.
Gonna bother that, you? Maybe. A tough blocker. His crew dusted out as soon as we bumped off Morello.
금주령 해제로 모든 마피아들이 다같이 타격을 입었지만 우리 조직은 발빠르게 건축, 레스토랑, 화물 등 새로운 사업에 투자했고 이 사업들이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모렐로가 주류 사업권을 대부분 장악했던 금주령 시절보다 상황이 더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Excellent. I'll work out the details with Papa Gates. But once we're running this Kentucky Brown, we'll be back in brass buttons. Good work, son. I'm proud of you. I'm proud of all of you. Saludo. Saludo.
그 과정에서 저는 사라와 결혼도 하고 아이도 가지게 되었죠.
Face, and he pasted it on his face. Oh, hey, boss, what's going on?
그러던 어느 날 이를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었던 모렐로가 부하들을 시켜 보스를 습격하면서 1935년에 두 세력 간엔 전쟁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특히 이번에도 모렐로는 보스의 운전사인 카렐로를 협박하여 보스를 배신하도록 만들었고 프랭크에 이어 자신의 운전사까지 협박하여 매수한 모렐로에게 잔뜩 화가 난 보스는 카를로부터 제거 후 곧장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You okay, boss?
전쟁 동안 보스는 운전도 1등, 사격도 1등인 저를 통해 모렐로 측 주요 인사인 시의원 길로티부터 암살했고 뒤이어 모렐로의 동생도 그리고 마지막은 비행기 타고 도망가던 모렐로까지 끝내 추락시켜 처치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조직의 적대 세력을 모두 없앤 후 이제 조직의 평화가 찾아오나 싶었지만 예상과 달리 이번엔 주지사 후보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출마했고 이에 보스는 총을 가장 잘 쏘는 저에게 이런 공약을 들고 나오는 후보자가 다시는 없도록 아예 녀석에게 세 번째 눈구멍을 만들고 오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저격총으로 주지사 후보까지 처치. 그렇게 우리 앞길을 막는 녀석들은 모두 제거해버리며 조직이 승승장구하던 어느 날 보스는 담배와 함께 밀반입하던 다이아몬드가 세관에 의해 압류당했으니 이걸 좀 찾아오라고 샘과 폴리 그리고 저에게 지시했어요.
On a whole shipment of that have been impounded by customs. You guys are going to grab them. You want us to move cigars? A lot of behind the song.
그리하여 이제 거의 형제와도 다름없는 사이가 된 우리는 밀수 다이아몬드를 회수하러 세관으로 이동.
That so. I figured there wasn't enough room up there.
가는 길에 폴리는 자꾸 조직에서 위험한 일을 하다 보니 간이 커졌는지 요새 은행을 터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고, 어차피 세관도 터는데 은행을 못 털 이유가 뭐 있냐며 우리 보고 함께 하자고 했습니다.
Yeah, and laugh, asshole. You guys are the Don. You think I got plans? But you're wrong. Yeah, big plans. Yeah? Spill it then. What are you working on?
이에 샘은 이런 일은 보스가 어차피 허락하지 않을 거라고 했지만 폴리는 보스 몰래 하면 되는 거 아니냐는 다소 위험한 발언을 이어갔고, 샘은 보스 몰래 이런 큰 일을 했다간 모렐로 옆에 우리가 묻힐 거라며 폴리가 허황된 꿈에서 깨어나도록 일침을 가했어요.
Salieri? He finds out you're going behind his back, you'll be planted right next to Morello. You ask me, there ain't no point work that. He's right, Paulie. You bring it to the Don, we'll let it go.
그렇게 다시 정신을 차린 우리는 세관의 삼엄한 경비를 뚫고 다이아몬드가 든 상자를 확보.
Only room for two in the cab. You can ride in the back. You sure we're getting what we came for?
이어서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을 무사히 따돌리는 데까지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하필 다이아가 든 상자가 총에 맞는 바람에 상자가 좀 파손되고 말았습니다.
Okay, Tyler, got it. Let's go! It's the worst of it. Don't look too good. Don's gonna be pissed if we ruined any of the cigars.
혹시 다이아가 망가진 건 아닌가 싶어 걱정하며 상자를 열었더니 아니 이게 웬걸?
What the hell? Christ. It's stolen.
안에는 다이아 대신 마약이 들어있었어요.
Sure? Yeah. We don't deal in the hard stuff.
보스는 분명 우리 조직은 절대 마약에 손대지 않는다고 처음부터 그렇게 강조해 왔는데 그런 보스가 마약을 밀수한 걸 본 우리는 큰 실망감에 빠져버렸습니다.
I don't want any dope fiends in this neighborhood. You let Morello poison his own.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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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 said we would...
게다가 우리에겐 이걸 다이아라고 속인 후 다른 조직원들을 통해 이를 처리하려 했던 것도 눈앞에서 확인해버렸죠.
Bravo, boys, bravo. You all got a well-deserved bonus coming your way. You want us to unload the crates into the warehouse? No, you can take a powder.
그렇게 보스에 대한 실망감을 아는 상황에서 보스가 샘에게 아지트까지 운전을 좀 해달라고 하는 바람에 폴리와 저는 전철을 타고 따로 이동하게 됐습니다.
These morons are gonna take it from here. You guys coming? Nah, we'll take the train. It's months. Just playing cards and busting balls.
전철을 타고 이동하는 동안 충격에 빠진 폴리는 보스가 우리를 먼저 배신했으니 자신이 세웠던 은행 강도 계획을 저보고 같이 하자고 제안했고, 이게 성공하면 이제 마피아 생활도 지긋지긋하니 큰 돈을 가지고 이 바닥에서 뜨자고 했습니다.
And I start to get lazy. Then everything blows up and I gotta knock the rust off or I'm dead. One day I'm fighting to stay awake while the Don's telling us a story about the old days. One I've already heard 100 times, and the next day, the next... If we're doing this, we wait until things calm down.
저 역시 처자식들이 있는 상황에서 더 이상 이런 위험한 일을 계속할 순 없으니 이번에 한탕 크게 해서 이 바닥 뜨기로 마음먹었죠.
You're already hooked now. Maybe.
다만 이 자리에 없는 샘이 좀 걸리긴 했지만요. 그로부터 며칠 후 폴리와 저는 계획대로 도심가에 있는 은행을 털러 이동했고, 이런 위험한 일에 워낙 익숙해진 우리였기에 은행에서 엄청난 돈을 챙기는데 성공했습니다.
Everyone down on the floor! Get the fuck down! You ladies, stay where we...
다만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로 인해 포위당하긴 했지만 이런 상황도 이제 익숙해져 손쉽게 경찰들을 따돌리고 차를 숨길 어느 창고에 도착했죠.
Cops are here! Let's go.
일단 돈은 폴리가 가져간 후 내일 폴리의 집에서 나누기로 약속하고 일을 끝냈으니 오늘은 각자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Yeah, okay. Good luck. See you around, pal.
그리고 다음날 즐거운 마음으로 돈을 나누러 폴리 집으로 이동한 저는 거기서 싸늘한 시체가 된 폴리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God, Jesus.
우리가 훔친 돈도 폴리를 죽인 놈이 이미 가져간 상황이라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순간 폴리의 집으로 샘이 전화를 걸어와서는 보스가 어제 일을 알아차려서 경고해 주려고 했는데 이미 늦은 것 같다며 저라도 얼른 도망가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샘에게 동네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했고 샘이 알겠다고 하여 우리는 도시에 있는 한 갤러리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잠시 후 갤러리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마피아들에게 포위당하고 말았는데요. 알고 보니 폴리를 죽인 범인은 다름 아닌 샘이었고 자신을 빼고 은행을 턴 것에 대해 배신감을 느꼈는지 아니면 보스를 배신하는 게 무서웠는지 샘은 폴리에 이어 저까지 처치하고 보스에게 돌아가 칭찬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Put me in a bad spot, our friend Tom.
그리고 샘은 제가 살려줬던 프랭크와 미셸에 대해서도 보스가 이미 알고 있다고 했는데요.
The whore, too. That whore?
특히 미셸은 지가 살려달라고 부탁한 거였으면서 이제 와서 살려준 건 저라며 모르쇠를 시전하더니 뒤이어 부하들에게 저를 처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The girl you were sweet on? You're the one that let her live. He's my buddy.
하지만 순발력을 발휘하여 부하들을 처치 후 반대로 제가 샘을 쫓기 시작. 확실히 샘은 저와 함께 온갖 풍파를 다 겪어낸 녀석이라 그런지 아니면 최고난도인 클래식 모드라 그런지 사격 명중률이 거의 100%에 가까워서 정말 상대하기 까다로웠고 그로 인해 몇 번 죽긴 했지만 제 목숨은 사실상 무한이었기에 결국 샘은 끝까지 저항하다가 저에게 붙잡히고 말았죠.
Buddy's carrying you to the doctor this time, Sam. Kill me now.
샘은 마지막으로 제가 살려줬던 프랭크와 미셸이란 매춘부는 결국 보스가 보낸 자객들에 의해 처단되었다며 저 역시 보스가 보낸 자객에게 결국 죽음을 맞이할 거라고 했습니다.
Started betting at the dog track. Got spotted by a friend of the family. So Salieri, he sent out a crew.
한때 존경했고 목숨 바쳐 따랐던 보스가 그 이면에 얼마나 잔혹하고 야비한 모습이 있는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죠.
And his family.
샘은 어떻게든 살아남고 싶은지 과거 좋았던 기억을 들먹이며 제 마음을 흔들었지만 이미 폴리를 죽인 시점부터 우리에겐 더 이상 좋은 추억이란 건 없는 상황이었기에 저는 녀석이 더 비참해지기 전에 마무리 지어버렸습니다.
You can't do it, can you? Always that little voice in the back of your head. Maybe it's like maybe girl, Polly was.
문제는 샘은 처치했지만 이제 그 악마 같은 보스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까지 해코지를 할지도 모른다는 것.
I sympathize with your situation, Tom, and I want to help your family, but
결국 혼자서는 보스에 대항할 힘이 없었던 저는 그동안 보스가 매수하려 했지만 매수당하지 않고 꾸준히 우리 사건을 조사하던 야망 있는 경찰에게 살리에리라는 거물을 잡을 수 있도록 돕는 조건으로 저와 가족의 안전을 보장해달라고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I can't do anything unless you're willing to testify in court. You understand now? You'll have to sit in that box and stare down Salieri, Ralphie, Vinny, maybe even Sarah's father.
아무래도 조직에 있을 때 우리를 가장 귀찮게 굴었던 경찰이니 녀석이라면 믿을 수 있었죠.
I don't know if you got the stomach for it, if I'm being honest. I'll do what needs to be done.
뒤이어 게임 초반에 제가 경찰을 만나 과거 이야기를 하던 그 시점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But you need to get my family new identities and ship them far away from here. Well,
경찰은 프랭크가 빼돌렸던 조직의 장부를 제가 넘겨주는 조건으로 저와 가족의 안전을 보장해주기로 약속했고 그렇게 살리에리를 감옥에 보내면서 우리의 거래는 성사되었습니다.
All Irish twins. I turned my back on people I thought were my friends.
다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 살리에리뿐만 아니라 함께했던 조직원들까지 배신하는 건 어쩔 수 없었죠.
Everything I've done, both good and bad,
물론 저 역시 죄가 없는 건 아니었기에 8년 동안의 철창 신세를 면하진 못했지만 수감을 마친 후에는 그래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so I could come home. Better heart and another life.
세월이 흘러 자식들이 자라 결혼을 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던 어느 날, 엄청난 부와 권력을 지니고 있었던 모렐로도 결국 암살당해 죽은 이 바닥의 룰대로 저 역시 살리에리가 보낸 자객에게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Someone once told me that family is man's Achilles heel. Mr. Salieri sends his regards.
그리고 제가 죽음을 맞이함으로써 다행히 가족은 지켰다는 이야기를 끝으로 저의 마피아 콘텐츠도 마무리되었습니다.
He needs Morello.
The end. 끝!